어떤 선생님께서 제게 이 책을 선물을 했어요. 빈 종이에요. 빈 종인데 저한테 이런 문구를 써서 주신 거예요. 미숙님, 당신이 있어 참 좋다. 이렇게 해서 그 다음부터는 나보고 채우라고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채우고 있어요. 채우고 있는데 매일 채우는 거 아니고 느낌 막 갈 때마다 한 글자씩 쓰니까 이것도 나의 또 노트가 된다. 이런 노트가 골목배움터들은 아시죠? 제가 엄청 많다는 거. 그죠? 이 연습이 중요한 게 여러분에게 연습 방법을 제가 시간이 좀 없어서 빨리빨리 얘기하는데 이런 방법이 있다. 4단계 다 아시죠? 연습이 가장 느는 건 같은 글씨를 다른 방법으로 여러 번 써보는 거. 정말 중요해요. 같은 자음을, 같은 모음을, 같은 꽃이라도, 같은 봄이라는 글자도 내가 원하는 글자가 될 때까지 무진장 많이 쓰는 거. 연습 아닌 살길이다. 캘리그라피는 이렇게 자꾸 해보는 노트가 제가 수십 권이나 오늘도 또 연습하고 왔어요. 왜? 하루라도 책을 안 읽으면 누군가 그랬죠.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고. 우리는 하루라도 붓을 안 잡으면 팔이 어떻게 될까요? 기부스해야 돼. 굳어서 이제 쓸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매일 붓 연습을 한다. 약속이에요, 저랑. 하셨어요?
네.
끄덕끄덕 하셨습니다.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오늘은 먹으로만 할 수 있게끔 하는 거를 할 거예요. 우리 수업 중에 있는 거를 제가 대충 알려드리는데 다 수요일 날 할 수업이 수채화를 살짝 넣고 하는 캘리, 수채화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캘리. 이거는 제가 마음에 들어서 저희 집 들어오는 골목 벽에다도 제가 막 그렸어요. 너무 우리 지금 32개월 된 손자가 할머니 뭐 그리게 했더니 고래 딱 맞추더라고요. 고래 같은가 봐요. 제가 성공했어요. 요걸 하기 위해서 요게 찍은 게 요게 반짝반짝 물에 반짝반짝한 거, 그걸 윤슬이라고 하잖아요. 요 표현이 요거 하얀 펜, 하얀 젤리펜이 있으면 더 좋다 그런 거고, 요거는 아주 쉬워. 나는 수채화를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. 인터넷에 보면 핀터레스트나 이니셜 마크 너무 많잖아요. 그거 갖고도 충분히 그림을 못 그려도 글씨만 괜찮으면 돼. 우리의 주 원료는 캘리그라피 글씨다. 그런 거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검은색 도화지. 우리 손녀가 검은색 도화지가 있어 제가 한번 해봤는데 검은색 도화지에 글씨만 쓰면 멋있는, 이게 딸의 집에 있는데 여러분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들으세요. 이 작품에 이거 정말 쉬운데 요 사각형 깔끔이 바로 요 마스킹 테이프 덕분이다. 그래서 요 마스킹 테이프는 준비물이고, 요 하얀 거는 뭐예요? 요 하얀 게 아까 젤리 할리 롤펜이고, 요거는